누구죠? 지금 원준아 선수 어딨죠? 아, 이영록 선수 어디였죠?
아, 예.
아, 그래서 그렇구나.
타이어가 없어요.
자, 주현승, 이규행, 김경환, 서기환.
타이어 갈아야 돼.
지금 제가 좀 혼란스러워요. 김경환 선수 앞으로 하나 더 당겨주세요. 김경환 선수 앞으로 한 번 더. 예, 맞습니다. 자, 오늘 이영록, 권영선 선수가 modified에서 한 번씩 1위를 했는데요. 이번에 어떤 선수가 1위를 할지 기대가 됩니다. 이종호 선수가 예상되긴 하는데요.
아니, 안 돼, 안 돼.
권영선 선수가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네.
지금 잠깐만요. 저기 지금 빨간 선 나가신 분이 누구죠? 예. 자, 준비하시고. 아, 감사합니다. 권영선 선수가 여유있게 스타트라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종호 선수 말렸지만 계속 말리고 있습니다. <laughs> 와, 끔찍합니다. 권영선 선수가 바로 뒤에 있어요. 네. 한 바퀴를 4랩 만에 한 바퀴를 추월당할 것 같습니다. 4랩 만에 계속 말리고 있어요. 와, 이거 엄청난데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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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끔찍합니다. 아, 이종호 선수 머릿속이 지금 완전 엉켰을 것 같은데요. 아, 지금 뒤가, 와! 이종호 선수 뭐 지금 뒤가 헷가닥 헷가닥 뭐 난리 났습니다. 자, 남은 시간 3분 50초. 1위 권영선, 김경환 선수가 2위입니다. <laughs> 김경환 선수가 2위. 와, 충격적이네요. 육상진 선수가 3위입니다. 육상진 3위. 3위 육상진. 육상진. 4위 이규행. 이규행 선수가 4위예요. 이거 뭐 이종호 선수가 막 부딪히고 해주면서 지금 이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1위 권영선, 2위 김경환, 3위 육상진, 4위 이규행, 5위 주현승, 6위 서기원, 7위 이종호, 8위 원두산, 9위 김태일. 이거 어떻게 된 거죠? <laughs> 그렇죠. <laughs> 서기원 선수도 이 폭풍에 말린 것 같은데요. 야. 남은 시간 2분 55초. 현재 베스트 랩 1위 이종호 선수입니다. 9초 36의 이종호. 현재 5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종호 선수 5위까지 올라갔습니다. 남은 시간 2분 30초. 1위 권영선, 2위 김경환, 3위 육상진, 4위 이규행, 5위 이종호. 김경환 선수 저 깡통 모터 아닌가요? 김경환 선수 깡통 모터 같은데요.
아토믹 9천에 아토믹 9천에 GT야.
아토믹이에요? 아토믹 9000 GT. 조종기는 유러스. <laughs> 아, 이종호 선수 5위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또 8위로 떨어졌습니다. 아, 야, 그냥 뭐 폭탄이에요. <laughs> 이종호 선수 폭탄이에요. 아주 장애물입니다. 아, 장애물 같은 존재 이종호 선수. 예. 뭐 여러 선수 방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굉장히 좀 싫어진 선수가 몇 명 있을 거예요. 이름만 떠올려도 짜증난다, 막 이 정도. 네. <laughs> 주현승 선수 나갈 수가 없어요. 나가려고 하는데 계속 넣어요. 아, 오! 피트! 누구죠? 아, 이종호 선수. <laughs> 아니에요? 아, 주저졌습니다. 누구죠? 아, 이종호 선수가 아니었어요. 누군지 모르겠네요. 하얀색 이탈리아가 서기원 선수네요. <laughs> 이종호, 서기원 선수가 8, 9입니다. 네, 무민 선수가 서로 도와가면서 다시. 네.
오형 선수 뭐야?
네?
이유는
1위가 타이어 빠졌습니다. 1위 타이어 빠졌어요. 현재 2위는 김경환입니다. 김경환 선수가 1위로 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네, 남은 시간은 40초.
영환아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해. 1등이 나가니까 왜 너 실수하냐?
아! 이종호 선수를 시작으로 또 저쪽에 길막이 됐습니다. 자, 남은 시간은 30초. 1위 김경환, 2위 권영선, 3위 이규행, 4위 원두산, 5위 육상진.
원자 선수 3위로 올라갔습니다.
경원아, 천천히 해.
이변이에요. Modify 3차 이변입니다. 이변. 남은 시간 10초. 1위 김경환, 2위 권현 선수, 3위 원두잔. 남은 시간 5초, 4초, 3초, 2초, 1초.
천천히 돌아. 천천히, 천천히.
들어온 대로 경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경기 끝난 선수분들은 안전구역으로 피트를 부탁드립니다. 아직 조용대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자, 2위 육상수 선수 들어온 대로 경기 마치겠습니다. 육상수 선수 들어온 대로 경기 마칩니다. 육상수 선수, 자, 끝까지 돌아주세요. 아직 조용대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조용대에서 올라가 계세요.
이런 일이.
경기 끝났습니다. 와, 야, 이거 충격적인 결말이네요. 김경환 선수가 1위를 했어요. 제가 봤을 때 이종호 선수가 김경환 선수 밀어주기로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오늘 레이스의 맛을 좋아하신 분들 그리고 참여하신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